말기암 선고를 받은 어떤 분이 자기 아내와 함께 하나님의 그 병의 경과를 온라인에서 공유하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느꼈습니다. 이 부부는 하나님이 자기들의 그 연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시리라고 믿고 또 자기의 기쁨과 슬픔, 고통의 순간을 2년 동안이나 온라인에 올렸답니다. 아내가 남편이 예수님의 품에 안겼다고 마지막으로 썼을 때 수백 명의 사람들이 답글을 보내왔는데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그 부부가 병상일지를 공유해 준 것에 대해서 감사를 했답니다. 어떤 분은 언젠가 우리 모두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관점에서 본 죽음에 관한 얘기를 들으니까 유익했다고 썼습니다. 또 다른 어떤 사람은 비록 그 부부를 직접 만나보지 못했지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간증을 통해서 얼마나 큰 격려를 받았는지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비록 암 환우분은 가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을 느꼈지만은 그 부부는 병상일지를 공유함으로써 하나님이 그분들을 어떻게 붙들어 주셨는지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간증이 하나님을 위해서 결실을 맺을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고통을 당할 때 디모데에게 쓴 편지를 떠올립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했죠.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 내가 의지하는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켜줄 것을 확신하노라. 이렇게 디모데후서 1장 12절에서 고백했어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 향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까지도 사용하십니다.
만약 여러분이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주님이 위로와 평안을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깊은 슬픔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여러분이 어떻게 과거에 경험해 보신 적이 있나요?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알게 된 것을 어떻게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믿음의 선물이 더욱 불타오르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사랑과 능력으로 간증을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